저 여자 지후 걸프랑?
어떤 것 같아?
지후 저 여자 좋아한다.
뭐?
지후!
걸프란?
술 좋아하니까.
너 술 좋아해? 나는 술 별로 요즘 많이 안 먹어.
아, 진짜요? 아,
뭐 예전에 사건이 있어갖고 그때 연기 누가 가르쳤지?
형 가르쳐주잖아요. 기억이 안 나요?
아, 난, 난 그렇게 가르쳐.
아니, 다 이름을 한번 말할까?
현중 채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김현중입니다. 드디어 현중 채널 개국 이래 바로 그날이 왔습니다. 제가 플레이리스트 그리고 Music in Korea, 현중씨 어디 가요? 뭐 등등 많은 컨텐츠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바로 그 게스트, 대한민국 팔도를 들끓게 했던 지후 걸프란 그분이 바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.
저 여자 지후 걸프랑?
어떤 것 같아?
지후 성형 맞다. 그렇게.
네, 안녕하세요.
인사 좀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하이밍인데요. 요새 뭐 거프랑 그거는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었는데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.
아, 네. 일단 뭐 밥 좀 먹어가면서 얘기하자고.
네.
아, 오랜만이야.
네, 오랜만이에요.
그렇지?
네.
아, 근데 멋있었다 많이.
아니요, 어, 형도 똑같아요.
난 똑같아.
그때로. 네.
아, 진짜로? 너랑 나랑은 그 너랑 나랑 하이밍이랑 저랑은요 전 기획사 선후배 사이였고요.
네.
뭐 하이밍은 에이스타일로 데뷔했고 난 더블유에스 원을 데뷔했고 또 우리보다 한 이 년 늦게 데뷔했지.
네. 네.
어, 그래서 이렇게 꽃보다 남자에서도 같이 출연하게 됐고 구 년 만에, 그러니까 십 년 만에 통화했는데, 네, 근데 이렇게 어색함 없이 또 한국으로 달려와준 아주 좋은 후배입니다.
맞아요. 십 년, 거의 십 년 전. 네. 네.
어디 살아?
저 북경이요, 요새 북경.
북경.
네.
뭐 하고 지내는데?
그냥 뭐 연예 활동도, 네.
중국에서?
네.
뭐 가수야? 중국에서는?
아니요. 드라마예요. 네.
아, 너 드라마 찍어?
네.
진짜로?
네.
드라마?
드라마.
뭐 찍은 게 있어?
있죠.
아, 그래. 너 배우야, 이제는?
네. 네, 배우하고, 네.
아, 배우구나. 대표적인 작품은 없어?
아, 그거 말해도 되나?
아, 괜찮아.
아니요, 제, 제가 찍는 거 이름 다 까먹어.
아,
<laughs> 아니, 항상 제가 이름 잘 못 외워.
아,
근데 중국 드라마 제목이 좀.
아.
아, 그러니까요. 좀, 어, 그거도 있어가지고.
그래도 외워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,
근데 뭐 기억나는 건 있어? 한국 활동하면서?
많이 기억하죠. 다.
뭐 어떤 게 기억나? 나는 뭐가 기억나냐면 맨날 그 매니저 형들한테 맞았던 게 기억나.
완전 맞았죠.
음. 우리 때는 매니저 형들이 많이 우리를 많이 구속했잖아. 그때 그 시절에는.
맞아요, 맞아요.
그때는 지금처럼 보호 아래에 있는 시스템이 아니라 막 조금 혼나면서 어, 다 지난 얘기니까.
그러니까요. 군대처럼. 아니, 그러니까요.
음.
뭐, 그래도 사랑해요.
그냥 코로나도 한 번도 안 걸렸어.
코로나는 걸렸어? 아, 진짜로?
마스크는 아예 안 쓰는 편인데 내가 비염 되게 심하게 걸리잖아요.
음.
그것 때문에 뭐 안 걸린다고 그러더라 들었어.
음.
아니면은 술? 네, 술 좋아하니까 형보다 못하는 건데.
술. 너 술 좋아해? 그래? 아, 그래? 나는 술을 별로 요즘 많이 안 먹어.
아, 진짜야?
음. 뭐 예전에 사건이 있어갖고.
그래요, 아쉬. 아,
음. 너는 뭐 중국 사건 없었지?
중국에 있으면은 못 나와요.
아. 응? 왜 못 나와?
중국에 되게 심해요, 이런 거. 음, 사고 있으면은 아예 그냥 끝이요.
음. 형은 그럼 중국 가서 활동할까?
와요, 오세요.
중국 팬들 오- 너무 오랜만이라서.
다 기억하겠죠.
응?
형들 팬들이 되게 많잖아요, 중국에서.
나 몰라. 난 너무 오래돼갖고.
어, 되게 많아요.
응.
그때 우리 회사는 심지어 중국 잘 안 하는 편이잖아요.
응.
더블유에스 오공일 원래 중국에서 인기 진짜 짱이었어.
아, 난 중국 가보는 게 진짜 진출하는 게 소원이었는데 우리 때는 좀 시기상조적으로 좀 그게 안 좋았어.
그니까요. 맞아요.
네, 하이밍과 함께 중국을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요즘에 지후 걸프란이라는 게 한국에서 나도 몰랐어. 얼마 전에 그 작가님이 야, 지후 걸프란 애 아세요? 모르니까 이게 요즘에 한국에서 엄청난 밈이라는 거야.
저도 그거 잘 몰랐는데요.
그러니까 그때 연기 누가 가르쳤지? 걸프란 그 연기?
형!
응?
형 가르쳐 주잖아요. 기억이 안 나요?
아, 난, 난 그렇게 가르쳐.
아니, 다 잊으면 한번 말할까? 이거 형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.
내일 중국 가잖아.
네.
우리 회사 옥상 가서 그거 한번 재연 좀 해주면 안 되나?
그 여자 안 이쁘다. 아니야?